어. 자, 거꾸로 된 글씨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꼭 한 명씩 바르게 글씨를 옮겨 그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제 도장에 거꾸로 된 글씨를 다 옮겨 그렸으면 내 이름 세 글자 중에 쉬운 글자와 어려운 글자를 한번 구분해 보세요. 어, 새기기 쉬운 글자, 받침 없고 이응 없고 이런 게 쉬운 글자죠?
네.
그거 먼저 새겨야겠다 생각하면 돼. 이름 순서대로 성부터 새기려고 하지 말고, 어, 자, 예를 들어서 지현이야.
그거 다 어려운데요?
그러면 지가 쉬워요? 현이 쉬워요?
지요.
지가 쉽지. 근데 현부터 새기려고 막 그러지 말고요. 왜냐면 우리가 처음 하는 활동이어서 조각도도 익숙해져야 되고 돌에 어, 깨지는 느낌도 익숙해지려면 쉬운 걸부터 새겨서 조금씩 어려운 글자로 순서를 정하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거꾸로 된 글씨를 다 옮겨 그린 친구들은 어, 장갑을 한 짝 빼서 장갑은 칼 잡는 손 반대 손에 한 짝만 끼세요.
칼 잡는 손 반대손.
칼 잡는 손 반대 손에 한 짝만 끼는 거예요.
왼손.
왼손.
그렇지. 오른손잡이는 왼손에 끼는 거예요.
지원은 오른손.
자, 칼은 선생님이 어,
와, 손에
골퍼 장갑.
사용법을 알려줄 테니까, 자, 칼은 구경만 하고 있어요. 지금은 칼 잡는 손 반대 손에 장갑은 한 짝만 끼고,
와, 칼이다. 살짝 봤는데 괜찮아.
어?
칼이 날카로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골퍼 장갑.
이거 집에 있는데.
이봐, 골퍼 장갑.
도장 도장.
이거 열 장 껴야지 안 아프대.
와, 이상하게 송곳처럼 보여요. 그니까.
그래서 내가
송곳처럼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자, 칼날이 날카로워 보이진 않죠?
네.
장갑 끼라 그랬는데 안 낀 친구 있어요.
다행이야.
안전하게 진행을 해야 되니까 장갑 끼세요.
위험해.
이 칼은, 이 칼은 선생님이, 자, 우리 육 학년 친구들은 잘 들으세요.
선생님 해주세요.
우리 오 학년도 이제 곧 중학생이 되는데 중학교에 올라가면 미술 교과서에 보면 전각이라고 해서 이 도장파기 어, 부분이 나와요. 시험에 문제로도 나와. 그 전각을 할 때 쓰는 칼이 이 전각도라는 칼이에요. 조금 날카로운 칼날을 가지고 있고 에이포 용지 대고 쭉 선을 긋듯이 그으면 이렇게 벌어질 정도로 날카로운 칼날이 있어요. 근데 이 전각도를 쓰는 거는 저 처음 하면서 처음 한 시간 만에 이 도장을 만들면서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선생님이 개발한 칼이에요. 선생님이 만들어 쓰고 있는 칼인데 날카로운 칼날은 없지만, 어? 자, 됐어. 해보세요. 자, 눈썹.
선생님 칼이 칼이 좀 있을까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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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자, 선생님, 선생님 잠깐 멈춰봐, 멈춰. 너무 두꺼워졌어요. 이렇게 하나, 또, 또 하나.
글씨 너무 두껍게 했나?
그 다음에 도장을 돌려서 또 하나.
얘들아 조용히 좀 해봐. 집중 좀 하게.
그래, 이제 자기 도장 만드는 데만 집중하세요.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됐지? 어, 긁지 말고, 긁지 말고. 여기는 선생님이 지나갈 때 좀 도와달라고 한번 하세요. 자, 화면처럼 안 되는데도 계속 하지 말고요. 이제 깊게 만드는 건 여러 번 반복하세요. 자, 잠깐만 멈춰. 민, 민지잖아.
너
나도 수 있어.
잘 봐. 어떻게 하는지. 자, 처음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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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세 번 밀고 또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이러면 이제 도장으로 쓸 수 있는 깊이가 되는 거야.
우와.
조금 이동하자. 바깥으로.
아,
해보세요, 이제.
어?
보자.
너무 잘 보였나 보다.
네?
이름이 뭐였지?
너무 잘 보여주나 봐.
바깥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네, 바깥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근데 너무 길게 생겼어.
새기지 말아야 될 대로 칼이 넘어가지 않게끔 조심해서 조심해서 천천히 힘 많이 들이지 말고 하세요. 한자는 붙어버리면 안 되지.
아, 선생님 이렇게 됐어요.
붙으면 뭐가 되겠어? 놔두세요. 거기 놔두고 다른 데 하세요. 어, 새기지 말아야 할 때를 새겼으면은 거기에 여러분들이 건드리지 말고 그냥 놔두세요.
저 잘못하게 너무 올라가.
괜찮아요.
정 망하면 승아 못 걷는 건데.
왜?
어떻게 됐어? 앙승하면
아니야, 아니네.
앙?
침 너무 많이 주세요. 선생님 계속 주세요.
그래, 천천히 해봐 이제. 어디 보자.
너무 길게.
아, 경이었는데 최는 엄청 크게 쓰고 경을 어이구 너무 작게 쓴 거 아니야?
경. 아, 진짜 나 이거
경이야 경? 어이구 경자인데 너무 작아 글씨가. 자, 새기다 보면 돌가루 나오는데 그 돌가루는 불지 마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살짝살짝 치우면서 하세요. 불면 안 돼.
나 누가 불고 있었는데?
선생님 계속 들어가세요.
그럼 불면은 다 날아가죠.
아, 치우고 있었는데. 내 눈이 간지럽다 했다.
불지 마세요.
동현이구나.
아, 이거
들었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잡아봐.
계속 보고 선생님 불면 안 된다.
이렇게 잡아봐. 칼을 이렇게 잡아. 그렇지. 이렇게 잡고 천천히 이렇게
네, 이렇게 이
귀 빠져나갔어.
선생님 저희 암송해 주실 수 있어요? 저 이거 좀
아, 동,
나는
어,
동, 동그라미 안 나왔어.
연은 연은 못해. 아, 연은 못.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려워요.
거기 삐져나온 건 놔두고 다른 데만 해.
이건
이렇게. 응? 계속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서 깊게.
어, 저 잡을
자, 아까 두께는 어느 정도 돼야 된다 그랬죠? 칼 날의 두께 정도는 돼야 된다 그랬고, 어, 깊이는 손톱으로 긁었을 때 손톱이 딱 빠질 정도면 잘 된다고 했어요.
네, 여기가
어, 이응. 잘했네. 범준이 잘한 거예요. 이거. 망친 거 하나도 없네. 자, 도장에 있는 글씨 내 이름을 새겨보는 느낌은 어때요? 재미있어요?
네.
네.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와.
자, 우리가 이 도장을 새기다 보면 소리도 나요.
차례 차례.
무슨 소리가 나죠?
돌 가는.
어, 그래, 돌 가는 소리, 톡톡, 두두둑, 사각사각 이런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는 또 사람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준대요. 또 집중도 잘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아, 근데 나 안 건드릴래, 선생님.
어, 자, 어, 예쁘게 하고 싶은데 자신이 없으면 그냥 남겨두세요. 연필 자국 그대로 남겨두면 선생님이 다 해줄 수 있어.
오!
스크래치 났어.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을 만큼.
그래서 이거 봐봐.
나의, 나의 방향으로
아, 이제 이행만 하면 된다.
어.
나도 나도 이행만 하면 된다.
오,
너무 기, 너무 길게 했어.
길게 그리면 스크래치 났어.
아니.
자, 깊게 하는 거.
이 니은이
잠시만, 네 이름이 이영이 아 현.
범준아, 너 니은 이거, 이거 바르게 새겨져 있어.
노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현 아, 히읗.
응? <laughs>
아, 야, 너 니은 다른 게 생겼어. 니은?
그런 실수를 가끔 해요. 그죠? 나는 거꾸로 글씨를 써놨는데 새길 때 그냥 바르게 새겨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 그러면 안 되겠죠.
모르겠지 뭐.
도장을 만들어 보면서 아, 인쇄의 원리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엄마 깜짝아. 아, 왜? 엄마 나, 나 토끼 색인 줄 알았어.
완전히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잠깐 하던 거 멈춰봐.
아, 양승아 이름이 왜
얘들아, 잠깐만 하던 거 멈춰보세요. 우리 손목에 힘 좀 빼고 어깨에 힘도 좀 빼줘. 엄청 힘을 주고 있어. 나중에 이제 막 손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플 것 같아. 자, 하던 거 멈춰보세요. 열심히만 한다고 이게 잘 되는 것도 아니에요. 잠깐 멈춰보세요. 자, 손목도 풀고, 어, 우리 자, 선생님이 한 번씩 도장은 다 점검해 줄게요. 어, 실수를 할 수도 있잖아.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점검을 다 해줄게요.
두 번이나 했어.
음, 자, 보세요. 아주 유명한 선생님의 전각 작품이에요. 처음처럼. 예, 그렇게 글씨가 삐뚤삐뚤 하더라도 이게 매력 있는
어. 와.
저기 쳐다보다가 저 보니까 안 보여.
도장이야. 이거는 선생님이 새겨본 도장이야. 우리 선생님도 육 학년 딸이 있다 그랬죠? 육 학년 딸한테 선물하려고 줬던 문, 문구예요.
아, 똑바로 때린다.
따뜻한 가슴을 가지라고 썼는데 딴지 딴지 삐뚤삐뚤 울퉁불퉁하게 새겨져 있어요. 자, 이제 측면 새기는 걸 할 텐데 잘 보세요. 도장, 자, 위에와 아래가 있어요. 도장을 새긴데 보면 위쪽과 아래쪽이 있어. 근데 위쪽과 만나는 옆면이 있죠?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으세요. 자, 도장을 좀 풀러서 도장 이름의 위쪽과 만나는 옆면이 위로 올라오도록 도장을 눕혀서 다시 고정할 거예요. 어. 자, 미리 이름 새긴데 부족한 부분이나 실수한 부분이 있으면 그건 선생님이 고쳐줄게요. 자, 옆면 새기고 있으면 됩니다. 자, 다시 벌려서 너트를 조금 풀러서 이렇게 눕혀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내가 새기고 싶은 내용, 그림도 좋고 글씨도 좋아요. 밑그림은 연필로 그리는 거예요. 쓱쓱 그리다가 혹시 잘못 그렸으면 손가락으로 지우면 또 지워져요.
그러니까 네, 이렇게 꽃 두 송이, 꽃잎 그리고 꽃 줄기도 그려서 완성하고, 네, 도장 새기는 거하고 똑같이 안 새겨도 돼요. 왜냐면 옆면은 찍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칼이 한 번, 두 번 정도만 지나가도 충분해요. 그리고 글씨도 그림도 바르게 그리는 거예요. 바르게 쓰고 거꾸로 하는 게 아니죠. 자, 이렇게 해서 옆면을 어, 꽃 두 송이를 새겨볼 텐데 어떤 걸 새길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샘플로 보여줄게요. 자, 주의사항 하나가 있어요. 맨 아래에는 지금 이름이 새겨져 있겠죠?
네.
그죠? 거기서부터 일 센티미터는 떨어뜨려서 그 끝까지 새기지 않는 거예요. 어, 나중에 완성해서 잉크나 인주를 묻힐 때 옆에 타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일 센티미터는 최소한 떨어뜨려서 그 위에 부분만 새기고 싶은 걸 새깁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도장 거의 완성한 친구들은 옆면 새기는 걸 해보고 있습니다.
안 돼.
자, 아까 이름 말고 내가 새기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그런 친구들은 옆면에 새기면 돼요.
저 너무 간격 좁으면 안 될 거 아니야.
이용.
아니 나 지금 원장쌤.
됐어. 자, 잘 새겨진지 보자.
어? 어?
어, 이응이 돼버리거든요. 이응이 니은이 돼버리고. 그러게.
조금 한 번씩만 더 지나가줘야 돼.
여기서 고치면
직선으로. 자, 도장에 이름 새긴 부분은 선생님이 지나갈 때 한 번씩 봐줄게요.
나 그런 것
오, 잘했다. 오, 시강이 엄청 잘하는데?
근데 저 잘못했어요.
시강이 거의 뭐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나 한번 보여줘. 나도 한번 보여줘.
근데.
오빠 이름이 오빠 이름이 오빠 이름이
내가 이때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되겠지?
쉬워.
오빠 이름이 오빠 이름이 오빠 이름이 싫어.
아, 이름이 오빠 이름이 오빠 이름이 쉬워. 쉬워.
싫어.
어디서 나는 잼이야.
이거 틀렸다.
진짜 너 이거 계속 해야 돼.
아, 나 영어 써야지.
나라고
이제 원래 새겨야 될 자리를 두껍게 깊게 새기면 조금 실수한 부분이 조금 도드라지지 않게 보이기도 해요.
나 겨우겨우했어 나도. 야, 나도 겨우겨우했어.
자, 옆면에는 자기가 평상시 생각하는, 어, 내가 생각하는 단어, 어, 행복 이런 단어들을 새겨봐도 좋고요.
야, 이거 어떻게
자기 꿈을 새겨보기도 하더라고.
뭐더라?
내가 훌륭한 과학자가 되고 싶으면 과학자라고 쓰기도 하고, 과학 실험을 할 때 쓰는 도구를 그림으로 그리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자, 옆면도 완성합니다.
맨날 연예인
이 정도 하면 된 것 같아요. 음, 이제 옆면 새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도장 눕혀서 여기, 여기다가
아니 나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음
하지 마. 지금이 뭐지?
근데 나 근데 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러면 안 돼.
이음을 조금 여기까지
이름 해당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옆면을 이렇게 그리는 거지.
그냥 잘 봐. 아니 뒤집어지는 거야.
내가 다 쓰면 이제 어떡하냐?
해?
아, 인형 그렇게 나오네.
아니, 못 들었어?
아니, 들었는데 몰랐어.
아, 밑으로. 어.
그렇게 해서 옆면을 이제
이름이 너무 중요해요.
근데 여기는?
꾸미는 거지.
상관없이.
여기가 다르잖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아니, 옆면을 그냥 꾸미는 거야.
어, 나의 생일이 적어야 돼. 오! 뭐 어떻게 해서 얘를 이렇게 맞게 이거랑 이거랑 맞게 이렇게 딱 하는 거야.
됐어. 여기 옆면.
쌤, 이거 옆면을 안 하는 거야?
선생님, 이제
음?
이제 파요?
와주세요.
잠깐만. 이거 헷갈리네.
이거는 돼요?
선생님.
여기 이름 위에다 파는 거야.
이름 위쪽과 만나는 옆면.
뭐하냐?
이름의 위쪽과 만나는 옆면에 어, 여러분들 새기고 싶은 걸 측면에 새기면 돼요.
이거 뭐 해야 돼요?
어.
와, 다 했다.
지금 뭐 하면서?
쌤, 이 정도면 다 된
어?
얘들아, 이 도장은 사각기둥이잖아.
거예요?
그래서 네 면이 있는데 그 면이 어디에 새기냐면 이름의 위쪽 부분과 만나는 옆면, 거기에다 새기면 좋아요.
우리가 이번 거는 살짝 금가게 하는 거야.
항상 도장 찍을 때 그쪽이 앞쪽이라는 표시가 되는 거예요.
맛있어? 도장을
이게 왜 그래?
버블이지?
내 집 가면은 집 가면 도장
머리말 한번 그려.
음. 어디 보자.
선생님 이제 파도 돼요?
그렇지 않아.
오, 예. 할게요.
꼬부식으로 거기다 씨.
어.
발로란트 새기지 말고.
얘들아, 진짜 발로란트.
이형 두 개 남았다.
동생은 동생색이고.
발로 발로란트 프로페셔널 같은
선생님, 이거를 그래요.
이응이 많아서, 이응이 많아서.
양심한.
아, 선생님.
그래도 양영웅이라는 친구도 있었거든요.
양용.
양영웅.
이응 이응 이응.
이명웅 아니에요?
네.
이응 이응 이응.
이렇게 있어요. 어, 거기다.
양영웅은 이응이 몇 개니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힘들었겠다.
여섯 개요.
하나.
와.
얼마나 힘들었겠니.
와.
진짜 여기보다 얇게 나와.
아, 여섯 개야.
여섯 개 뭐 여섯 번 내야 돼요.
여기.
여섯.
양이응 여기.
야, 잠깐만, 너 발로란트
제가 살려줘.
아, 다 했다.
그래서 다시
발로란트 양념
쌤, 이 정도면 다 된 거예요?
너무 어려운데?
응? 뭐?
너무
어, 어, 다 했어.
연필로 스케치하고 해봐도 돼요?
응, 여기, 여기다가 이제.
어, 스케치하고 하는
응,
스케치하고 하는 거야?
거야.
어, 연필로 스케치하고 하는 거예요. 아까 선생님 설명해 줬잖아요. 연필로 밑그림을 그리는데 도장 이름 새긴 데서는 일 센티미터는 최소한 떨어뜨려요.
아, 씨, 저.
그 끝에까지 새기는 거 아니라고 했으니까.
선생님 됐어요?
어, 어, 옆면 새기고 있어요. 이제 선생님 가서 봐줄게.
야, 내가 이거 딱방으로 빼려다가 딱방이 너무 세서 티가 나갈 뻔했어.
이제 육 남았어.
더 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그냥.
어떻게 그냥?
공칠일이.
생일? 생일? 생일을 왜
어, 이응. 응.
임선.
아, 이 정도면 된
이렇게 다현이는 엄청 두껍게 새긴 거야. 이 정도까지 두꺼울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너무 뭉개질 수도 있다.
임채원.
음, 바로 새기는 거야.
선생님이 한 땀 한 땀 고생해서 팠다.
그 공간이 부족해, 막 이응을 새길 수 있는.
잘 놀고 오너라.
잘 봐, 이렇게.